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바로 전 영상에서 제가 X operator랑 P operator를 commutation relation만으로 결정을 해도 물리에 아무 지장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마지막 부분 설명, 그래서 왜 결국에 이렇게 되더라라는 데서 맞는 설명이긴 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어떤 걸 선택해도 우리는 이 2번에서 5번 과정만을 물리에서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똑같이 진행되고 같은 물리적 결과를 얻는다. 따라서 너가 어떤 X랑 P를 선택하든 다른 좌표계에서 풀 뿐이지 결국 같은 문제를 푸는 거다. 맞는 말인데 이걸 좀 더 멋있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새로 찍습니다. 그 방법은 active transformation이랑 passive transformation을 라는 이 개념으로 이해를 하면은 조금 더 색다르게 좀 더 맛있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굳이 영상을 찍습니다. 뭐 같은 얘기입니다. Active transformation은 이 벡터로 움직이는 거죠. 뭐 예를 들면 로테이션. Passive는 이 내가 간 만큼 이 원래 IJK 뭐 흰색에서 파란색으로 내가 거꾸로 가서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두 개는 정확히 같겠죠. 상대적인 거니까 물체가 가나 내가 뒤로 가나 봅시다. 먼저 힐버트 공간이 있고 힐버트 공간이 있어요. 힐버트 공간이 있고 X operator랑 P operator를 이렇게 convention하게 정의를 했다고 합시다. 아, 참고로 여기서 뒤에서도 언급을 할 거지만 책이 계속 정의할 때 그 coordinate basis를 막 미리 잡고 가는데, 사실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그 벡터 공간이 먼저 생기면 basis가 생기는 거랑 이제 operator가 생기는 거랑 별도로 얘기할 수 있어요. 서로 무관하죠. 그래요? 그래서 기저는 아무 얘기 필요 없이 그냥 바로 operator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operator를 이렇게 잡았다고 할 때 E operator랑 P operator를 찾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 둘의 내적, 그러니까 E의 eigenvector랑 P eigenvector를 찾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것을 내적을 할 수 있겠죠. 그게 저희가 물리적으로 알아낼 수 있는 유일한 값이죠. 근데 이번에 이쪽 경로를 봐볼게요. 힐버트 공간이 있어요. 근데 X랑 P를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도 된댔으니까 혹은 뭐 아무 X나 P를 잡았다고 합시다. 그리고 E의 eigenvector랑 P eigenvector를 저희가 잡았어요. 근데 이 둘은 수학적으로 다른 표현일 거예요. 그죠? 다른 수학적으로 다른 함수꼴일 거예요. 하지만 이 둘의 내적은 같습니다. 그래서 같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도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왜 같냐면, 이게 이제 왜 같냐를 설명해야 되는 거죠. tilde를 까먹었네. 그죠? 네, 결론은 이거예요. 둘이 같아요. 같은 게 바로 와닿으면 좋은데 사실 요 상황은, 요 둘의 상황은 요 active transformation이 상황인 거거든요. 같은 힐버트 공간이 있는데 이 operator를 다르게 잡은 거야. Operator를 다르게 잡았어. Operator를 다르게 잡았으면 그 eigenvector도 다르겠죠. 다른 operator니까 이 에너지 operator, 에너지 eigenvector가 달라지겠죠. Operator가 다르니까. Operator에 물론 P가 포함되어 있다면, P가 항상 포함되죠. 2n분의 P제곱이 Hamiltonian에 항상 포함되니까. 그래서 operator가 다르니까 eigenvector가 다른 게 잡힐 겁니다. 그리고 P operator 잡히겠죠. P operator도, 그죠? P operator도 잡힐 거예요. 근데 둘의 내적은 같다는 겁니다. 네, 하고 싶은 얘기. 둘의 내적은 같. 그 얘기인데 이게 왜 같냐면, <laughs> 계속 왜 같냐면을 하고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이걸 passive transformation으로 볼 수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새로운 operator를 잡았잖아요. 그죠? 이런 operator를 잡았는데 이렇게 잡은 것은 저희가 이 기존 상황, convention하게 operator를 잡은 게 IJK 상황이라 해볼게요. 이 상황에서 이 파란색으로 basis를 바꿨을 때 이 X operator, P operator를 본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operator는 가만히 있고 좌표계만 바뀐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너지 eigenvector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대로 있는 거죠. 구해 보면은. 그러니까 얘랑 같은 거죠. 같은 건데 이제 표현 방식만 i prime, j prime, k prime으로 바뀐 거겠죠. 이해됐죠? 그래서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에너지 eigenvector인데 이제 x랑 p를 이렇게 정의했을 때 에너지 eigenvector에는 물론 ijk밖에 없으니까 여기 당연히 ijk로 표현이 되겠죠. ijk로 표현된 이 함수꼴이랑 그리고 요 i prime, j prime, k prime으로 설명된 이 에너지 eigenvector의 함수꼴이 같을 겁니다. 같겠죠. 당연히 같겠죠. 이거 완전 물리적으로 직관적인 겁니다. 완전 같을 수밖에 없어요. 마치 어떤 거냐면 이렇게 지금 서 있는 그 책상을 한번 봐볼게요. 책상 보고 물체가 뭐 여기 있다고 해볼게요. 아, 그러면 물체가 여기 있겠네 싶겠죠? 같은 어떤 값이 있겠죠. 뭐 책상에 붙어 있고 이 모서리 중간에 가운데 있어. 모서리 가운데 있어라 해볼게요. 근데 책상을 이렇게 뒤집어. 약간 이렇게 기울여. 기울이고 그럼 물체도 붙어 있으면 같이 기울어지겠죠. 같은 값이 읽힐 거 아니에요. 아, 이 책상 바닥에 모서리에 여기 가운데 있어. 같은 값이 읽힐 거예요. X, Y, Z가 Z가. 근데 물론 축은 바뀌었죠. 축은 바뀌었지만 같은 수학적 함수로 읽힐 거예요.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그 얘기하는 거고 완전 직관적으로 밖에 설명 못 하겠죠. 그래서 이거랑 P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둘이 내적을 해보면 결국 같은 함수꼴이고 내적하면은 이 IJK 어떤 좌표계를 쓰냐 이 성분들은 날아가잖아요. 같은 값이 나오는 거죠. 얘네는 이제 그 dummy variable로서 소모만 될 뿐인 거고 같은 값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둘이 같다라는 걸 이 active transformation을 passive transformation으로 한번 바꿔서 계산해 보니까 같다. 왜냐면 얘네 둘이 계산값이 같기 때문에 등호 여러 개가 나왔어요. 얘네 둘이 계산 결과 같고 얘랑 얘랑 같은 건 당연하니까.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얘기인 거고 얘랑 얘랑 같은 게 active transformation, passive transformation이랑 같은 거고 그리고 얘랑 최종적으로 얘랑 같은 건 저번 영상에서 얘기한 거 당연한 거고 내적은 다른 좌표계에서도 같아야 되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 얘랑 얘랑 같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물론 내가 X operator, P operator를 다르게 정의하면 X operator, P operator를 이렇게 다르게 정의하면 같은 공간인데 다르게 정의하면 이 eigenvector들은 달라지겠죠. Eigenvector들은 달라집니다. 그죠? Active하게 달라질 거예요. 그 표현된 함수꼴 자체가 달라질 겁니다. 근데 내적을 시켜야 될 다른 놈들도 똑같이 변하기 때문에 그 내적을 했을 때 변화는 없습니다. 물리적으로 변화는 없고. 그리고 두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게 이 물 그 선대에서 어떻게 그 물리량들이 정의되는지 그 순서를 따져보면 벡터 공간이 정의되면 이 basis랑 operator는 무관하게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basis에 관한 얘기가, 그러니까 여기 정의할 때 operator를 정의할 때 basis는 필요 없어요. 사실 operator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standard basis는 아무 파워도 없어요. Standard basis는 아무 파워가 없죠. 아무 파워가 없어. X랑 P를 어떻게 네가 아무렇게나 잡았다고 하면은 아무 파워가 없어. 근데 물론 이 경우에는 X가 이 X꼴로 표현돼서 이게가 X의 eigenbasis 중 하나가 돼서 영향력이 있긴 합니다만 X operator, P operator를 정의할 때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 근데 standard basis가 standard basis 그 뭐죠? 그 Dirac delta function이고 이 그림에서 비유하면 이 IJK 이게 standard basis라거든요. E1, E2, E3를 얘네들을 standard basis가 X의 eigenbasis라고 한다면 그 X operator가 X꼴로 fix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많이 이렇게 시켜요. 많이 이렇게 시키고 결론적으로 어떤 X operator, P operator 골라도 어떤 폼을 골라도 물리는 같다라는 결론을 냅니다. 이제 요 문제는 진짜 이제 끝낼게요. 이 사실은 이렇게 딱 추상화해서 요 한 줄로 평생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걸 얘기할 거냐면 아, 책을 보는데 요 내용을 알기 전까지는 책이 왜 이런 식으로 정의할까? 힐버트 공간, X operator, P operator를 왜 이런 식으로 정의할까? 저 그게 너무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숨겨진 뜻을 알았기 때문에 공유를 해보자 합니다. 책을 이제 한번 <laughs> 해석을 할 건데 정말 책이 compact하게 정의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만 이해할 수 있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아, 물론 그리피스나 이런 책들은 그냥 x는 x고 p는 마이너스 i bar d dx다라고 해서 뭐 정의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보는 샹칼은 그렇게 정의를 안 합니다. 그래서 예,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힐버트 공간이 있다 합니다. 힐버트 공간이 있고 그러면 이 흰색으로 쓴 IJK는 그 필연적으로 축이니까 예, Euclidean 공간을 잡으면 XY Z축이 있잖아요. 이건 그냥 기본적으로 탄생한 겁니다. 근데 얘가 이제 X eigenbasis라는 물리적 성질 같은 게 아예 없는 말 그대로 그냥 진짜 standard basis는 있겠죠. 그리고 X랑 P operator 이건 뭐 그림으로 표현이 안 되죠. 굳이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생긴 애를 이렇게 돌리는 애, 뭐 요렇게 돌리는 애, 요 정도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이 X랑 P operator인데 이 X랑 P operator를 아무렇게나 잡았다 합시다. 근데 물론 이 commutation relation을 만족하는 거, 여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걸 이제 알죠. 물리적으로 이렇게 잡아도 아무 문제가 없다. 여기서 X operator랑 P operator를 명확하게 규정을 하지 않은 거예요. 명확하게 규정을 하지 않았는데 그게 문제가 없고 이 중에 하나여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 이게 굉장히 쿨한 방법이란 거죠. 굉장히 compact한 방법이란 거. 만약에 이 전반적인 앞에 내용 이렇게 잡아도 문제 없다라는, 물리가 바뀌지 않는다라는 개념을 모르면 이게 뭔 소리야 하실 거예요. 왜냐면 X operator를 모르는데 저희가 X basis를 정의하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많이 당황하실 수도. 실제로 제 그 친구 중에 수학과 있는 애가, 수학과 다니는 애가 있는데 걔도 굉장히 당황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다고. X operator 모르는데 어떻게 X basis. 하지만 저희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아무런 모순점이 없기 때문에 상관없고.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이 임의로 잡은 X basis, X operator의 X basis를 잡습니다. 그걸 coordinate basis라고도 하고 X basis라고도 하고 이렇게 적고요. 이거는 X operator 이렇게 돌리는 녀석의 basis인데 이제부터 얘는 어쨌든 무언가로 고정된 애니까 이렇게 I prime, J prime, K prime으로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정확한 형식을 알 수 있겠죠. 얘는 정확히 알 수 있겠죠. 알 수 있겠고 IJK랑도 서로 변환 관계를 굳이 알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필요 없다는 걸 저희는 알고 있죠. 근데 이건 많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X operator는 여러 개니까요. 아, X의 operator의 eigenbasis는 여러 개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P operator도 고정을 한다면 많은 가능성이 있지만 P operator를 이렇게 만드는 애로 결정을 할게요. 아, 그래서 이 빨간색은 뭐냐면 그 또 다른 애예요. 다른 X operator의 eigenbasis. 뭐 이런 경우수들이 무한히 많아요. 색깔을 더 만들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저희는 P operator까지 이런 형식으로 만드는 파란색 I prime, J prime, K prime으로 X operator의 eigenbasis를 결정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 사실만으로 X operator의 eigenbasis가 아, X 이 X, 저희가 아, 이 I prime, J prime, K prime 즉 이 X cat이라는 녀석을 X의 eigenbasis라고 잡은 이 순간부터, X eigenbasis를 생각한 순간부터 그 X operator 이 basis 하에서 X operator는 항상 X 꼴이 됩니다. 항상 이렇게 된다고 말했죠. 전 페이지에서도 말했고 항상 이렇게 돼요. 왜냐면 사실 요 기호가 이름값이 있잖아요. 이게 왜냐면 요 X란 녀석이 물리에서 참 좋은 게 X를 eigenvalue를 갖는다는 거고 이 말은 이 operator의 basis에 해당하는 녀석들의 종착지를 알려주는 거잖아요. 근데 operator는 기저들의 대응만 알면 전체의 대응을 아는 것이고 X를 전체를 알아버렸는데 그게 이렇게 X꼴로 표현된다라는 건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모르는 이렇게 돌리는 뭐 이 정도로 추상적으로밖에 알 수 없는 X를 하나를 결정을 했고 그 결정한 거에 대한 basis가 정말 많은데 그 중에 X는 무조건 요걸 되니까 요건 논할 필요 없고 P를 마이너스 I bar D dx로 꼴로 만들 수 있는 기저를 골랐다. 그건 딱 하나가 나온다. 그리고 그걸 이렇게 추상적으로 I prime, J prime, K prime이라고 얘기를 했다. 그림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다 지워요. 나머지 다 지워. 그래서 이 X basis에서 이제 노는 겁니다. X basis에서 노는 거고 그럼 이제부터 이 X basis는 standard basis죠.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제 아무것도 없고 어떤 물리량을 기술하면 이 I prime, J prime, K prime 즉 X basis에 대한 용어로 풀릴 테고 결론적으로, 그죠? 결론적으로 얘네들의 용어로 항상 얻을 수 있죠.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psi를 뭐 내가 P eigenvector basis를 이용해서 구했어. psi P를 구해도 결국에 이제부터 시점이면 이 psi X로 항상 돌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된 거죠. 근데 이제부터는 이 standard basis가 파워를 갖습니다. 이제부터는 무시할 수가 없 basis를. 왜냐하면 X의 eigenbasis니까. 그죠? X의 eigenbasis고 못 적었네. X의 eigenbasis고 이제부터는 그 항상 구할 수 있는, 얘도 항상 구할 수 있지만 얘도 항상 구할 수 있죠. 그 얘기입니다. 얘도 항상 구할 수 있고 얘도 항상 구할 수 얘 이 psi x를 가 물리적으로 이제 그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이 되기 때문에 포지션에 이제부터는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녀석이 된 거죠. 이제 그래서 어떻게 노냐면 이제 여기서 P operator도 마찬가지로 IJK, IJ, I prime, J prime, K prime 즉 이 X의 용어로 머시기 X 꼴로 psi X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고 뭐 에너지 eigenvector도 구할 수 있고 다 이제 이 psi x 꼴로 다 바꿔서 풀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는 x는 x로 표현되고 p는 마이너스 i h bar d dx로 표현되는 basis를 찾아서 그 basis는 추가적으로 요게 x는 x꼴이기 때문에 eigen x의 eigen basis라 이 그 coordinate basis, 이 standard basis 자체도 의미를 갖고 여기서 결국에 노는 겁니다. 이제 돌아왔어요. 이건 뭐죠? 그냥 그리피스에서 정의하듯이 힐버트 공간 있고 이 standard basis 있죠. 셋 다 같은 말이에요. 이렇게 디랙 델타 함수, 디랙 델타 함수 각각을 각각이랑 standard basis IJK standard basis를 X basis로 하겠다 해서 X는 X가 되고 P는 그냥 얘를 고르겠다 해서 만든 얘랑 얘랑 같은 basis에서 노는 거죠. 결국에 같은 걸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정의가 이게 좀 더 예쁘죠. 예, 그 정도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 정도의 장점이. 수고하셨습니다.